농사 지을 때 아들놈이 꼭 챙겨 마시라고 했는데 링티는 땡표텐 꼭 챙겨 다녀. 안 그럼 일 못해. 마셔봐서 내가 잘 알지. 링티.
러닝할 때는 땀을 많이 흘려서 수분 보충이 정말 중요한데 링티는 쉬는 시간마다 꼭 챙겨 마셔요. 마셔보면 진짜 알 거예요. 링티.
장비 세팅하다 보면 땀이 정말 줄줄 흐르거든요. 그런데 링티는 진짜 캠핑엔 필수품이죠. 마셔봐서 저희 가족도 다 알아요.
링티.
아, 요즘 날이 너무 더워서 라운딩 나가면 땀도 너무 많이 나고 지치는데 링티는 라운딩 할 때 진짜 없으면 안 돼요. 마셔보면 정말 알걸요? 링티!
산에 오르면 숨이 턱턱 막히고 땀이 줄줄 흐르는데요. 링티는 요즘 산 타는 분들 다 이거 챙깁니다. 마셔봐서 제가 잘 압니다. 링티.
라이딩 하다 보면 열기도 올라오고 에너지 소비도 심한데요. 링티는 거치대에 넣고 다녀요. 마셔보면 정말 압니다.
링티.